안녕하세요. 안산해월당 화련신녀입니다. 오늘 시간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말띠 하반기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십사 세 임오생 분들은 매우 좋지 않은 하반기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현재 하고 있는 공부에 딜레마에 빠지고 현타가 오실 수 있거든요. 그걸로 인해서 정신적인 건강의 운도 매우 좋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질병, 이런 육체적인 건강으로도 매우 좋지 않게 보여집니다. 건강검진, 건강체크를 꼼꼼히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서도 구설 망신수가 들어오니 입조심에 또 입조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삼십육 세 경오생 분들은 금전의 운이 풀리실 걸로 보여집니다. 금전의 운이 막히셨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많은 희소식이겠죠. 메마른 땅에 단비가 내리듯이 귀인 발복으로 인해 도움을 받아서 한 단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것으로 보여지고 승진 운도 매우 강하게 들어옵니다. 한마디로 연차 승진 말고 특진, 이런 승진을 한번 기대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혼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결혼수가 매우 좋게 들어옵니다. 결혼 진행을 하심에 원활하게 진행이 되실 것으로 보여지고요. 새 생명을 기다리시는 분들한테는 기쁜 소식이 들려오실 걸로 보여집니다. 사십팔 세 무오생 분들은 부동산 매매운이 매우 좋게 들어옵니다. 증여나 상속 이런 걸로 인해서 내가 뜻하지 않은 문서 정말 대박의 운으로 들어올 수도 있다. 그 문서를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 단 건강운이 조금 좋진 않습니다. 심혈관 계열, 뇌혈관 계열로 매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육십 세 병오생 분들은 사고수가 곳곳에 도사리고 있으며 그로 인해서 병원행이 될 수 있으니 주의를 꼭 살피시길 바랍니다. 길을 가실 때도 위아래, 바닥, 옆 잘 쳐다보시고 주위 환경에 민첩하게 반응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기수가 들어오고 꼬임수가 들어옵니다. 금전 거래는 절대 또 절대 금물하시기 바랍니다. 금전 손실수가 너무너무 안 좋게 들어옵니다. 칠십이 세 갑오생 분들은 매우 좋은 하반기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곳곳에서 좋은 일들로 좋은 소식들이 들어오며 특히 자녀들의 좋은 일들로 인해서 겹경사가 들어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사업이 승승장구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좋은 달로는 팔월, 구월, 시월, 나쁜 달로는 칠월, 십일월, 십이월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